네, 안녕하십니까. 검품중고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랜져hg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저희가 지금 준비한 차량은 판매용으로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 차를 볼 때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성능 상태랑 그리고 사고 유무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로 나눠서 보셔야 돼요. 차를 보실 때는 첫 번째는 성능 상태, 그러니까 이 차의 지금 엔진이나 미션의 상태가 어떤지를 판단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사고 유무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먼저 잘 하셔야 되는 게, 사고 유무에 대해서는 보통 중고차를 사러 가시면은 성능 기록부가 있기 때문에 그걸 믿고 구매를 하시면 되지만, 성능 상태, 그러니까 엔진 미션의 상태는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거는 고객님이 조금 눈을 높이셔가지고 볼 줄 아셔야 되거든요. 보시는 모델은 그랜져hg 2.4 모델이에요. 그럼 2.4 모델에는 세타2 엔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차는 다른 차와 다르게 조금 방식을 좀 다르게 해야 되는데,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이 차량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장 먼저 고객님께서 하실 행동은 어떤 행동을 할 것인가, 제가 한번 여쭤볼 건데요. 첫 번째, 엔진 시동을 걸어 본다 가 첫 번째가 되고요. 두 번째, 외관 상태를 꼼꼼히 체크해 본다. 세 번째, 부식이 많은 차일 수 있기 때문에 부식 상태를 먼저 확인한다. 그리고 네 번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오일 상태를 확인한다. 이렇게 네 가지 항목 중에 어떤 걸 하실 건가요? 사실상 중고차를 사서 내가 엔진을 지금 수리를 받아야 되는 차가 걸렸다고 하면은 현대에서 그거를 수리를 해줘야 되지만 그 수리받기가 정말 힘듭니다. 저도 그거를 수리를 맡기려고 매입해서 몇 번 갔는데 거절되는 이유가 너무 많았고, 그리고 예약하면 오래 걸려요. 심지어 그게 만약에 내가 차를 못 보는 사람이, 그러니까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이 계속 타고 다녔을 경우에 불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최악의 상황이기도 하지만 이 차량은 무조건 엔진 상태를 먼저 봐야 되고요. 엔진을 볼 때 시동을 걸어서 소리를 듣는 게 아니고요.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은 초기 증상으로는 엔진 오일을 먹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 이유는 실린더 내벽이 스크래치가 생기면서 그쪽으로 이제 오일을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엔진 오일이 양이 줄어들겠죠. 그러다가 또 증상이 더 심해지면 노킹 소리가 나기 시작하고요. 노킹 소리가 점점, 점점 심해지면 화재까지도 발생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엔진 오일 양을 먼저 확인해야 되는데, 사실상 여기서도 굉장히 꿀팁이 있어요. 중고차 시장에 갈 때 우리가 보통 고객님들이 딜러한테 몇 시에 가겠다고 예약을 하고 가잖아요. 대부분 딜러들이 그러면은 뭐 2.4 모델이라고 하면은 이거를 시동을 굉장히 오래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은 엔진 소리가 한 100 정도 났다고 하면은 한 예열을 한 30분 정도 하면은 50%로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내가 현장에 갔을 때 정확히 판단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엔진 오일 양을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엔진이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엔진 오일 양이 이렇게 좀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엔진 오일 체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엔진 소리와 엔진 오일 상태를 확인하려고 하신다면은 예약하지 말고 불시에 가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조건 차는 냉간시에 보셔야 됩니다. 예열이 되어 있으면은 증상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전문가가 봐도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엔진 오일 양은 어떻게 확인을 하는 건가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엔진 오일을 갈면은 두 가지를 같이 갑니다. 일단 여기 들어가는 필터가 하나 들어가요. 여기 필터, 에어 필터 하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 엔진 오일을 갈게 됩니다. 이 뚜껑을 열어서 엔진 오일 들어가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엔진 오일이 줄어 있다? 그럼 100% 엔진 내벽에 스크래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더라도, 그리고 뭐 엔진 오일이 어디서 샌다, 그런 문제예요. 그러니까 엔진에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기준을 판단할 때는 무조건 여기를 여셔야 돼요. 열어셔서 이 에어필터 상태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일단 한번 탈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필터를 지금 뺐잖아요. 이거 빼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여기 보시면 요거 클립 하나 떼시고 요거 하나 떼시고요. 뒤쪽에도 클립이 두 개가 들어가거든요. 여기 안쪽과 이쪽에 두 군데 들어가는데 요것만 떼시고 이렇게 떼시면 벗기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겉에는 상관이 없고요. 이 안쪽을 보시는 거예요. 요게 지금 필터 역할을 하는 부분들인데 여기 안을 열어보셨을 때 때가 많이 껴있다 그러면은 교체한 지 오래된 거고, 조금 이 정도 상태다 하면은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교체하시고 운행한 지는 한 2000km, 3000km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면 이걸 열어봤는데 2000km, 3000km 밖에 안 됐는데 엔진 오일 양이 줄어있다 그러면은 문제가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거 상태가, 에어필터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오일 양이 꽉 차 있다. 그러면 또 한번 고민해 봐야 됩니다. 아, 이 딜러가 엔진을 오일을 보충해 놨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좀 의심을 해 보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좀 유추하면서 차를 보시는 거지, 뭐 전문가라 하더라도 100% 이거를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엔진이 knocking 소리가 많이 나고 지금 불량이 떴다, 예를 들어서 현대에서 교체를 해준다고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교체 받으신 분 거의 못 봤고요. 그 다음에 저도 맡기러 갔을 때 이게 무슨 기준에 안 맞는다 그래서 다 불합격 맞았어요. 그러니까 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번 이건 꼭 체크하셔야 돼요. 저도 무조건 매입을 할 때 먼저 보는 부분이 시동 걸지 말고 에어필터랑 그 다음에 오일량 두 가지를 같이 보면서 체크를 합니다. 여기 무조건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엔진에서 봐야 될 부분은 이런 부식이 잘 생기는 부품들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벨트 안쪽에 있는 쇠 부품들이 부식이 잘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품들, 그러니까 여기 안에 미미거든요. 미미 안에 지금 이 부품들이 조금 부식이 잘 일어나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가 깨끗한 편이다 그러면은 부식이 이 차는 뭐 심하지 않겠구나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부식이 조금씩 있죠. 뭐 연식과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있긴 있습니다. 근데 있네? 그러면은 무조건 이 차는 하체를 한번 더 띄워 봐 가지고 체크를 한번 해 보셔야 돼요. 근데 이 정도 없는 차는 없거든요. 좀 연식이 지나면은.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은 좋은 차 사셔야 되니까 그것도 한번 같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안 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냉각수 한번 열어보셔가지고 이 냉각수 색깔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호스 있죠. 여기가 이제 라지에이터 들어가는 호스거든요. 냉각수가 들어가는 부분. 여기 지금 문 열지 말라고 써 있잖아요. 굉장히 뜨거운 물이 지나갑니다. 근데 이 호스가 또 만졌는데 굉장히 부풀어 있고, 그 다음에 좀만 맞으면 터질 것 같은 뭐 그렇게 상태가 변환된 것들이 있는데, 그런 차량들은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 지금 냉각수와 엔진 오일이 혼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 파이프관으로 엔진 오일과 지금 냉각수가 같이 흘러다니면서 제 엔진룸 전체를 돌아다니거든요. 그러면은 그 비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기본 저희가 수리를 하더라도 부품 교체할 거 교체하고 그 다음에 클리닝까지 하게 되면은 150 정도까지 나오세요.
어딜 먼저 확인하셔야 되냐, 이 통을 먼저 보셔야 돼요. 이게 새거 있는 경우가 있어요. 딜러들이 이거를 교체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교체를 하냐면은 지금 엔진 오일과 그리고 냉각수가 혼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굉장히 부식이 되어 있고 색깔 자체가 붉은색으로 바뀌어 있어요. 보통 초록색, 뭐 파란색 뭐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붉은색으로 바뀌어 있다. 그런 거는 100% 지금 혼합이 되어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딜러가 교체를 하고요. 교체되어 있으면은 그런 문제가 있구나 라는 거를 의심해 보셔야 돼요. 이 호스를 만져봤을 때 빵빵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 손만 대면 터질 것 같은 그런 경우에는 아, 이게 지금 엔진 오일과 냉각수가 혼합되어 있구나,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뭐 겉벨트 상태 어떤지 확인하시고요. 겉벨트도 이게 지금 소리가 나서 매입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 그런 경우에 딜러들이 응급 조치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벨트에다가 오일을 발라버리면요, 그 끊어지기 일부 직전인 벨트도 소리가 안 납니다. <laughs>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벨트 소리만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아니고 상태 보셔야 됩니다. 저희가 그 다음에 엔진룸을 봤으면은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바퀴를 봐요. 바퀴를 보는데 이게 바퀴를 보면은 많은 거를 좀 유추하셔야 돼요. 보통 이제 그 자세 교정하시는 분들이 보통 신발 보고 우리가 체형이 삐뚤어져 있는지 안 삐뚤어졌는지 이렇게 판단하잖아요. 반대쪽 타이어와 비교했을 때 이쪽만 유난히 달아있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이 정도 만약에 수준이 같다 그러면 alignment로는 절대 될 수 있는 작업이 아닙니다. 이 안쪽과 바깥쪽을 봤을 때 큰 차이가 없는지를 판단하셔야 되고요. 이 타이어 트레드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 이쪽으로 유난히 기울은 쪽이 있어요. 이쪽으로. 그런 경우에는 벌써 문제가 좀 발생됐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지금 alignment가 안 좋은 경우에는 이쪽과 이쪽의 높낮이가 굉장히 유난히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게 그 정도가 되면은 운행했을 때 굉장히 좀 소음 많이 올라오거든요. 절대로 alignment 잡아서 될 부분이 아니고요. 쇼바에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쇼바를 잡아주는 이 휠 하우스 부분에서까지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더 심한 경우는 사고 차여 가지고 프레임이 뒤틀려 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사람도 만약에 발목만 문제가 있으면은 발목만 교정하면 되는데, 뭐 타고 타고 들어가 보니까 뭐 허리, 뭐 골반, 허리 다 뒤틀려 있다. 그럼 그 교정하기 되게 힘들고 돈 많이 들잖아요. 똑같습니다. 차도 똑같기 때문에 이런 신발 보고 먼저 판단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으로 운행한 다음에 이게 직진으로 가는지 조금 바깥으로 틀어져 가는지 그걸 판단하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으로 좀 많이 생기는 문제가 그랜져HG가 이제 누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다 뜯어봐요. 이 고무 바킹이 이렇게 있는데 고무 바킹 열어서 이렇게 뜯어볼 수가 있습니다. 연식이 오래된 차량들은 여기 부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거는 이제 물이 많이 이제 이쪽으로 유입되다 보니까 부식이 금방 올라오는데 빨갛게 올라와요. 그러면은 이거 좀 무심해 봐야 되겠는데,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트렁크를 열었을 때 여기 유난히 깨끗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작업을 했구나, 손을 댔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보증기간에 뭐 받을 수 있는 부품 품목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누수 생기시면은 이거 고객님 부담으로 거의 다 하셔야 되거든요. 위쪽으로 해서 물을 한 번씩 뿌려 보시고 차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 요 세 가지만 좀 알고 계시면은 성능 상태 확인할 때 괜찮거든요. 첫 번째 엔진룸 열으셔가지고 그리고 엔진 오일이나 이런 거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 좀 열어가지고 타이어의 그 편마모가 심한지 체크 한번 해보시고, 그랜져HG는 누수가 생기는 트렁크가 조금 있습니다. 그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고, 하부 누유나 이런 것들은 국산차는 이렇게 좀 여기서 보셔도 다 보이거든요. 웬만하면은 이렇게 한 번씩 보신 다음에 문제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고, 없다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또 카센터 한번 뛰어보세요. 그리고 구매하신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그랜져hg 사고 보는 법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쉬우니까 한번 보시면은 도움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